코코야, 키키야, 그 와서 고구마 먹고 해라.
Grandfather 고구마? 아, 나 완전 sweet한 고구마 완전 좋아.
에이구, 녀석 잘 먹기는. <laughs> 아이, 키키야, 천천히 먹어라. 그러다 체할라.
역시 고구마는 완전 쪄도 맛있고 그냥 먹어도 맛있고 생으로 먹어도 너무 맛있어. 야, 키키, 너 그러다 또 내일 학교에서 방구 끼는 거 아니야? 조금 나는 방구 완전 잘 참아. 그래서 전혀 전혀 no problem.
고구마 하니까 옛날 생각이 나는구나. 이 할아버지 어렸을 적에 말이다. 이 쌀이 너무 귀해서 고구마나 감자를 많이 먹던 시절이었지. <laughs>
병덕아, 오늘 도시락 뭐 싸왔냐? 당연히 감자지. 포테이토. <laughs> 오메, 또 감자요? 에이그, 징하다 징해. 아니, 너희 집은 뭐 감자밭도 안 하는데 왜 맨날 감자만 싸오는겨? 야, 그럼 너는 너 맨날 고구마만 싸오잖아.
아, 그니께 그래도 넌 감자, 난 고구마. 이렇게 같이 노나 먹으니까 그래도 덜 물리잖여. <laughs> 어이, 방구쟁이, 너 맨날 고구마 먹으니까 그렇게 방구 끼지. 너 오늘도 혹시 방구 끼는 거 아니야?
아, 아니거든. 저번에 방구 꼈을 때 엄청 냄새 독해서 어우 어우. 지는 방구 안 끼나?
병덕아, 안녕.
혜숙아, 안녕.
병덕아, 이따 점심 같이 먹을래?
진짜? 나야 완전 좋지. 이따가 먹자.
자, 4교시는 과학이니까 모두 책 펴고.
배 아파. 이거 어떡하지? 방구 나올 것 같아. 아, 배 아파.
철수가 시속 16km로 달려갔을 때
제발. 네, 이번엔 방구쟁이가 될 수 없어. 그래, 참는 거야.
영희를 만나는데 걸리는 시간은 얼마입니까?
참을 수가 없어.
기절. 아유, 선생님, 선생님, 그 병덕이가 기절했어라?
어머, 어머.
아이고, 이거 어떡한다냐?
<laughs> 아니, 그때 그래가지고 그 방구를 너무 참아서 기절까지 했었다니까. <laughs> 아니, 내가 거기서 조금만 더 참았으면 이거 사망까지 할 뻔했어요. <laughs>
Wow, Grandfather 완전 리스펙. 나 grandfather처럼 방구 많이 참을 수 있어. 그런데 너무 많이 참으면 사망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맞아. 나 어디서 들어본 적 있어. 아우, 고고! 너 또 장난치는 거 아니야? 아니, 진짜라니까. 리얼리? 오케이. 그럼 그 모든 거 알려준다는 그 지식인에 검색해봐. 정말 똥방구 참으면 사망해?
사람마다 방구통이라는 게 있는데 참으면 터져요. 그래서 학문용 호루라기가 있는데 그거 끼시면 휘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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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 나면서 주위에서 관심 끌 수 있어요.
그래서 난 인싸들은 다 안다는 최고의 과학 유튜버 채널 코코보라에 검색을 해보았다.
방귀를 참으면 정말 죽을 수도 있을까요? 사실 우리 일상에서 방귀를 참는다고 죽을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. 하지만 콜롬비아에서 진짜 방귀를 참다가 죽은 사례가 한 건 있었는데요. 방귀를 참는 게 왜 건강에 좋지 않고 참으면 왜 죽을 수도 있는 것일까요? 일단 방귀가 생기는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우리가 음식을 먹거나 숨을 쉴 때 입으로 들어온 공기와 함께 장 속의 음식물이 소화되고 발효되면서 생겨난 가스가 섞여서 항문으로 나오는 것이 방귀입니다. 그렇다면 방귀는 몸의 구성 성분일 텐데 이 방귀를 너무 심하게 참으면 왜 죽을 수도 있는 것일까요? 콜롬비아에서 방귀를 참다가 돌아가신 분의 사망 원인을 살펴보면 장 내부에서 피가 나와서 사망했다고 하는데요. 방귀를 참는다고 왜 장 내에 출혈이 있었을까요? 바로 방귀를 너무 오래 참은 결과 빠져나가야 할 오염된 공기가 빠져나가지 않으면서 직장 내부에서 산소가 없어져가는 저산소증이 발생하였는데요. 산소가 너무 모자라서 염증이 생기면 장 내부에서 피가 많이 나서 사망했다고 해요. 또 방귀를 계속 참게 된다면 방귀가 장에 오래 머물면서 방귀가스가 다시 우리의 혈액으로 흡수되어서 숨을 내쉴 때 밖으로 방귀가 나오기도 한답니다. 즉, 내 피 속에 방구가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. 방귀는 소화 과정에서 나온 자연스러운 생리현상이기 때문에 방귀를 참는 것은 건강에 좋지 않답니다. 이렇게 방귀를 참으면 큰일이 날 수도 있다는 사실.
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야, 이거. 꾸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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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.